저희 실비김치도 세계화가 될 수 있다 생각을 하고 불닭볶음면처럼 그리고 이런 마라탕처럼 해외로 진출하고 싶은 그런 생각들이 있습니다. 국밥이 요즘에 외국인들이 너무 좋아하거든요. 국밥에 정말 일반 김치도 좋지만 이런 매운 김치랑 먹으면 진짜 꿀조합이거든요. 저희는 김치 레시피와 김치 재료의 일부분을 저희가 일정 부분 참여하고 있어요. 그리고 생산은 OEM으로 지금 여기 보시는 그 충주 공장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매운 실비김치와 매운 실비파김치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젓갈을 연안부두에서 40년 전통으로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손님들이 저희 새우젓으로 김치를 하면 너무 맛있다. 그래서 저희가 봤을 때도 좀 더 깊은 맛을 내고 맛있는 김치가 없을까 생각을 해서 김치를 그냥 만들자 하다 보니까 그냥 일반 김치는 너무 보편적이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매운맛을 좋아하는, 저는 되게 매운맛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매운 실비김치를 한번 도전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김치를 만들게 됐습니다. 우선은 배추김치가 당일 제조 방식으로 제작이 되고, 그렇게 배추가 다 만들어지면 양념의 배합까지 끝내서 만들어지면 비닐봉투로 밀봉을 하고 저희가 아이스박스로 포장을 해서 거기다 아이스팩을 넣고 그렇게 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김치는 저희가 0도로 세팅을 해놓고 있고요. 오래 저장을 하기 위해서 냉을 먹이거나 아니면 그렇게 저장을 오래 하지 않아요. 저희가 김치를 다 만들어 놓고 포장하기 위해서 대기하는 저희 창고가 따로 있고요. 그 창고의 온도를 0으로 세팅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 공장은 다 HACCP 공장이 되어 있고 클린 공장으로도 되어 있습니다. 김치를 위생 상태나 이런 것들을 육안으로도 확인을 하고 금속 검출기로 김치가 완성됐을 때 그것도 다 한 번씩 검사를 하고요. 또한 석 달에 한 번씩 시험 성적서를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원재료 선정, 원산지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그 단맛을, 설탕의 단맛을 이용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양파즙, 무즙, 무의 단맛, 배추의 단맛, 그런 천연 재료의 단맛들과 천연 재료의 새우젓, 감칠맛 이런 것들을 내기 때문에 첫 번째가 원재료가 가장 중요하고, 저희는 당일 제조 방식으로요. 절임은 그 전날에 해놓고 바로 버무려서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신선하게 저희가 바로 배송하기 때문에 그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고요. 또한 아이스박스를 또 포장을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신선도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음식 테스트를 다 해요. 그리고 김치라는 게 날씨와 온도나 이런 거에 되게 민감하기 때문에 계절별로도, 그리고 클레임이 들어왔을 경우에 저희가 항상 그 물건을 받아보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공장 측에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레시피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감칠맛과 그리고 단맛과 이런 부분들이 부족할 경우에 항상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 대형 유통 김치의 경우에 처음에는 너무 맛있어요. 그런데 이게 발효가 되는 과정에서 김치가 맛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기존에 나와 있는 실비김치의 경우 처음엔 맛있는데 발효가 되면 익으면서 맛이 없어요. 근데 저희 김치의 가장 큰 메리트는 익으면서 더 맛있게 익어서 뭐 김치찌개를 끓이던 김치볶음밥을 하던 너무나 맛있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특급 비결이 뭐냐면 말 그대로 천연 재료를 넣어서 발효가 되면서 더 맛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김치에 새우젓과 그리고 무즙과 그런 천연 단맛을 넣을 경우 발효가 되는 과정에서 김치의 맛이 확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저희는 그래서 발효를 중단을 시키는 게 아니라 발효를 돼 가면 갈수록 더욱더 김치가 맛이 있어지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원산지를 먼저 확인해 보시고요. 또한 HACCP 인증을 받았는지 그것들을 꼭 확인해 보시면 위생 상태를 알아보실 수 있고, 또 하나는 원산지를 통해서 건강한 음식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그 리뷰가 있어요. 그 리뷰를 읽어보시면 어느 정도 맛이 검증된 것의 경우 리뷰에서 맛있다 이런 경우 김치가 대부분 좀 맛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물맛이 좋으면 좋은 물로 밥을 지었을 때 밥이 너무 맛있잖아요. 그것처럼 저희는 해양 심층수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배추가 좀 더 신선하고 깊은 맛을 내요. 그렇기 때문에 배추를 씻을 때도 해양 심층수를 쓰고 그것으로 또 저희가 맛을 내기 때문에 좀 더 신선하고 깊은 맛이 나지 않나 싶습니다. 마라탕이 상륙한 지 그렇게 꽤 오래되지 않았잖아요. 처음에는 마라탕에 대한 것들이 너무 매워서 먹지 않았는데 지금은 매니아층들도 많고 각각 지역마다 마라탕집이 없는 집이 없어요. 김치도 지금 많이 세계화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꼭 김치가 맵지 않은 것만 세계화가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은 실비김치도 세계화가 될 수 있다 생각을 하고 불닭볶음면처럼 그리고 이제 마라탕처럼 해외로 진출하고 싶은 그런 생각들이 있습니다. 국밥이 요즘에 외국인들이 너무 좋아하거든요. 국밥에 정말 일반 김치도 좋지만 이런 매운 김치랑 먹으면 진짜 꿀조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이제 콜라보를 이뤄서 해외에 진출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